안녕하세요, 로또위너입니다. 900회 로또 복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900회 1순위 예상 25수에서 당첨번호가 모두 나왔습니다. 일단 900회 최종 예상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참 지난주 제가 분석 영상 때 말씀드렸듯이 제가 패턴 분석을 할 때 가장 1순위로 뽑는 번호들을 이 중심 그룹에 두고 나머지 2순위, 3순위 순으로 번호를 뽑는데, 참 어떻게 중심 그룹에서 보너스볼까지 모두 6.5수가 나왔습니다. 아마 다른 분석하시는 분들 뭐 최종 예상수나 강력 추천수 이런 데서 육수가 나오면은 상당히 기뻐하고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건데, 저는 일단 조합을 짜는 게 이 세 그룹에서 A조합, B조합 이렇게 두 개의 그룹을 같이 묶어서 조합을 짜기 때문에 이 한 그룹에서만 번호가 다 몰려서 나오는 거는 사실 가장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 A나 B 그룹에서 최소 한 개는 나와줘야 1등까지 노릴 수 있는데, 이렇게 중심 그룹에서 육수가 다 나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필터링 값 때문에 일단 1등은 힘들어지는 거죠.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로또 분석 영상을 지난주에 처음 올렸는데 어떻게 처음 올린 주에 바로 이렇게 육수가 <laughs> 나와버려서 기분이 좋긴 한데 아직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서 참 안타깝네요. 어쨌든 지난 최종 예상수 시간에 소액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중심 그룹에서만 번호를 뽑아서 구매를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만약에 구매를 했다면 상위 당첨도 아마 노려볼 수 있는 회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도 빨리 열심히 분석 영상 올려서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자, 지난 900회 분석 내용 빠르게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일단 900회차 당첨 번호고, 보너스 볼까지 10번대에서 총 4수가 나왔고요. 20번대는 전멸했네요. 일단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번호를 선별할 때 제일 1순위로 중요시 하는 게 이월수와 이후수라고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 이월수와 이후수 여기서 기본적으로 평균 두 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당첨번호 6개 중에 2개를 잡고 가는 거기 때문에 3분의 1을 여기서 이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월수와 이후수는 무조건 저는 1순위로 일단 뽑고 시작을 합니다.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이 이후수에서 필터링을 최근에 계속 3수가 출연해서 계속 0에서 3 값을 가다가 지난주에 이제 간만에 처음으로 이제 0에서 2 값을 줬는데, 여기서 이제 3수가, 이후수 3수가 나오는 바람에 여기서 일단 못 나갔고요. 어쨌든 요즘 정말 이후수가 이 3수가 정말 출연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 갖고 이 3수를 방관하고 무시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3개월 미출수, 여기는 일단 지난주 미출수가 적어서 출연할 확률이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적었고, 말씀드린 대로 11번과 44번은 지난주에 3계단 타기라 출연할 확률이 좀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3개월 미출수에서는 일단 당첨번호가 안 나왔고, 그리고 3개월 이출수 보시면 제가 기간별 패턴 분석할 때 두 가지 패턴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데, 지난주 당번과 같은 라인에 나오는 이 줄타기 번호와 한 칸 띄고 나오는 계단타기, 이 두 가지 패턴을 역시나 1순위로 뽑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3개월 이출에서는 그래서 이 13번이 계단타기로 역시 나왔죠. 그리고 이 7번은 899에 이 8번에 저 이유수고요. 그래서 3개월 이출에서는 제가 짚어드린 부분에서 일단 두 수가 나왔고, 자, 그리고 3개월 3출 이상, 여기서도 이제 두 수가 나왔는데, 일단 18번 이유수 제가 짚어드린 부분이고, 38번도 역시 이유수 3개월 3출에서 당번 2개 나왔고, 그 다음에 3개월 1출 여기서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계단 타기 번호 16번이 당번으로 나왔죠. 그리고 35번이 나왔고, 또 설명드린 이 3개월 신규 1출수는 제외될 확률이 89%가 넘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역시 결과는 이 두 수에서 번호가 안 나왔죠. 자, 그리고 3개월 1출, 지난주 2출에서 1출로 내려온 신규 번호 23번 역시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신규 진입한 1출수 같은 경우는 과거 기록에서 통계로 말해주듯이 제외될 확률이 거의 이제 90%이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3순위나 제외수로 자꾸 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10주간 보너스 번호인데요. 여기서는 당번이 나오지 않았고요. 직전 회차 보너스 번호는 다음 주 당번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다. 제외 확률이 92%가 넘습니다. 자, 10주간 3회 이상 출연 번호, 여기서 당번이 하나 나왔죠. 18번 역시 19번에 이웃수가 출연을 했죠. 그리고 뭐 여기서 계단타기, 줄타기에서는 번호가 나오지 않았고요. 다리별 궁합수입니다. 자, 지난주 900회 궁합수 역시나 이전 회차 당번 기준으로 각 번호의 궁합수 10개를 뽑아서 나열한 것인데, 지난주도 역시 예상 범위 내에서 번호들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전 회차들 기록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출연 범위가 0에서 2값, 0에서 뭐 3값 뭐 이런 범위고, 그리고 당첨 번호가 보시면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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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나올 때도 간혹 있고, 4개, 당첨 번호가 4개와 5개가 제일 많이 출연하는 것을 통계적으로 좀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역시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런 범위 내에서 900회차에도 출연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역궁합수입니다. 역궁합수 결과 보시면은 이 44조합에서 지난주는 35번 조합이 당첨번호가 3개가 나오면서 이 부분에는 이제 적중 실패를 했네요. 나머지 부분 다 0에서 2값 사이에서 나왔고, 보통 다 대부분 0이나 1값이 많고 2값 2개 나오는 경우도 이제 간간히 있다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이 적중률이 100%고 이 번호, 이 조합이 가장 오랫동안 유지된 조합들인데, 역시나 이 파란색으로 칠해진 조합들은 다 이제 적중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범위를 가져갈 때 일단 뭐 파란색으로 쳐져 있는 이 번호들은 0에서 2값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조합들은 0에서 3값 이렇게 가져가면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900회차 복기 영상을 모두 끝냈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지난주부터 이제 처음 분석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일단 <laughs> 새내기이다 보니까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서 좀 외롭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빨리 채널이 좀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여러분들 혹시 영상을 많은 분들한테 노출시킬 수 있는 무슨 비법이나 이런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시면 저한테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휴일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901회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